자자, 생각 말고 마음껏 즐기라고. 파우파우. 오우야, 씨. 어머나, 멋진 오빠네. 부비부비 한 번에 비용이 딱 이십 길. 어... 자, 이쪽으로 와. 어우, 오우야. 뭐 어때? 공짜로 해준, 네, 어, 이십 길인데 공짜면, 어, 어, <clears throat> 어, 그, 드래곤 퀘스트에서도 이제 부비부비가 나와요. 이제 한국어판에서 부비부비인데 일본어판에서는 이제 파우파우라고 하거든요. 드래곤볼에서도 나오, 나오기도 하고 일본에서 약간 나오는, 어, 파우파우가 뭐냐면
Don't let your kids watch it!
부비부비 파우파우. 따뜻하고 부드럽지? 긴장감이 풀리고 오우야. What the? 어...
속았지?
어?